한국의 걸그룹 뉴진스, 뉴진스가 이천이십삼 리그 오브 레전드, LoL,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의 오프닝 무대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라이엇 게임즈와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 아도어는 사 일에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LoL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의 오프닝 세리머니에서 뉴진스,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혜인가 특별 출연할 예정입니다. LoL 월드 챔피언십은 한국에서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팔 년에 이어 세 번째로 개최되는 대회로 특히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최대 칠천사백만 명의 동시 시청자, 이천이십일 년 기준을 유치하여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대규모 e스포츠 축제로 손꼽힙니다. 뉴진스는 결승전 오프닝 무대에서 이천이십삼 LoL 월드 챔피언십의 주제곡인 GODS를 최초로 공개하게 됩니다. GODS는 뉴진스의 강력한 보컬과 웅장한 사운드가 조화를 이룬 LoL 월드 챔피언십의 열 번째 주제곡으로 공개 첫날 시월 사일부터 스포티파이에서 가장 많은 스트리밍 기록을 세우고 미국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서 삼 주 연속 차트에 이름을 올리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과거 LoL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 오프닝 무대에는 이매진 드래곤스, 이매진 드래건즈, 릴 나스 엑스, 릴 나즈 엑스 등 역대 주제곡 아티스트들이 출연하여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뉴진스는 K-팝 그룹으로서는 처음으로 LoL 월드 챔피언십 주제곡을 선보이고 결승전 오프닝 무대까지 수행하여 글로벌에서 높은 인기와 영향력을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뉴진스는 웅장한 곡에 어울리는 강렬한 퍼포먼스를 펼쳐 결승전 분위기를 뜨겁게 달굴 계획이며 GODS 뮤직비디오상의 기술적인 효과를 오프라인 무대에서도 생생하게 구현하여 관객들에게 생동감 넘치는 공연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LoL 월드 챔피언십 결승전 오프닝 무대는 십구 일 오후 다섯 시에 시작될 예정입니다.